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어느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어떻게 달아주셨냐면 일본은 벌써 전쟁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푸틴, 푸틴하고 또 북한 김정은하고 북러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또 제가 뉴스 보도 내용을 봤는데 푸틴하고 또 푸틴이, 푸틴이 또 시진핑을 만난다고 합니다. 바쁘죠? 아주 서로 김정은하고 또 북러 조약을 체결했고 또 시진핑도 또 만난다고 하고 지금 그 어둠의 그 권세들이 아주 빠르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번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문씨 때 그 트럼프 대통령이었죠. 미국의 그 트럼프 대통령이 북폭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 뉴스 내용도 다 한번 나왔습니다. 김정은을 제거하려고 했는데 문씨가 알고 그것을 막았다고 합니다. 안 된다고. 트럼프한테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때 기도할 때 주님께서 환상을 열어주셨는데 그 하늘 공중에 비행기가 이렇게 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죠. 그럴 때, 그런 일이 있을 때 북폭해서 그 김정은만 제거하려고 한 그때 하나님이 제가 기도할 때 환상을 열어주셔서 공중에 비행기가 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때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문씨가 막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국 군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을 이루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서 또 트럼프가 또 김정은을 제거하는 그 시기가 다시 또 있기를 바라는 거죠. 김정은만 그냥 싹 제거할 수 있게. 벙커에 숨어 있다고 해도 김정은만 제거할 수 있게. 그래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한국 군인들도 피해보지 않고 한국 국민들도 피해 하나도 보지 않고 그냥 정말 그 김정은만 싹 제거돼서 통일될 수 있게. 제가 볼 때는 그 문씨 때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때 문씨 때 트럼프 대통령 그때 재임할 때 김정은만 제거하려고 했던 그때 그 문씨가 막았다고 지금 말씀드렸죠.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나왔다는 겁니다. 제가 그 제 생각대로 개인적인 생각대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그런 뉴스 보도가 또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는 것은 지금 한국교회 한번 보십시오. 한국교회 뭐, 뭐 회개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한국 교회가 너무 거룩하지 못하니까 그냥 또 김정은을 저렇게 살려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씨를 통해서. 교회는 거룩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교회 이윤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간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그리고 사망의 영들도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교회들이 그냥 하나님 뜻에는 관심 없고 교회들의 그냥 이익만을 위해서 간다. 이런 말을 사망의 영들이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때 그렇게 또 문씨를 통해서 또 가로막은 거죠. 문씨를 통해서 또 김정은을 또 살아있게 한 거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주님께서 저에게 눈을 열어서 그 모습을 좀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문씨가 막았다는 그 김정은 트럼프가 제거하려고 했는데 문씨가 막았다라는 그 뉴스는 뒤늦게 보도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시진핑이가 대만을 칠 수 있다는 거죠. 시진핑이가 대만을 치면 김정은이는 또 한국을 칠 그 기회를 엿보겠죠. 주님께서 구월 이십육일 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한국 땅은 많은 고난의 산을 넘어온 땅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이 모든 것이 정화시키기 위한 흔들림으로 주어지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정화시킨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사물의 더러운 것을 없애 깨끗하게 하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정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럴 때. 왜냐하면 이 북한을 통해서 이 한국이 어지럽고 시끄러워지는 아주 혼란스럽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한국 교회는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일본도 벌써 전쟁 준비가 완료되었다. 한국은 정치판에서는 매일마다 이렇게 싸움이나 하고 아무 생각들이 없고 일본도 바로 옆 나라인 우리 한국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 늘 주시하고 있다는 거죠. 한국 땅을 위해서 계속 기도할 때 주신 말씀입니다. 시월 십육일 수요일 날 주셨습니다. 사망 권세들이 이 땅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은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다. 이 너희들이 누굴까요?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의 뜻은 너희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나의 뜻에 거하기를 애쓰고 힘써야 된다고 내가 말해준 것이다. 중보자들에 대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사망 권세들도 나의 뜻에 온전히 거한 그런 자들을 바라보면서 불의를 모르고 하나님의 참뜻에 거하려고 하는 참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단다. 사망 권세들도 너희들을 늘 주시하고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너희들은 잊어서는 안 된다. 나는 너희들을 통해서 만세전에 계획한 모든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이다. 여기에 천년왕국도 들어있다는 겁니다. 네 동영상을 늘 주시하고 바라보며 나 하나님 뜻이 어디에 있는가 늘 주시하고 바라보고 있는 그런 자들이다. 이 땅을 향하여 아주 한탄하며 애통해하며 이 땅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한탄하며 애통해하며 기도하는 자들이다. 기도하는 자들이다. 기도하는 자들. 따라 그들을 향한 나의 애타는 사랑을, 나의 마음을 네 동영상을 통해서 애타게 나도 그들을 사랑하고 있다고 전하고 싶구나. 나의 뜨거운 사랑을, 그들을 향한 나의 뜨거운 사랑을 전하는 네가 되기를 원한다. 가진 것이 없고 풍족하게 이 땅에 소유한 것이 없어도 나만 따라온 그들을 내가 사랑한다고 전해주거라. 그들은 나를 이 땅에서 흠모하고 온 자들이며 애타게 나를 찾고 부르짖은 자들이니라. 나의 뜨거운 사랑을, 나의 뜨거운 사랑을 그들에게 전해주거라. 그들의 늘 애통해하는 마음에 내가 함께 했다고 전해주거라. 나도 그들과 늘 함께 하고자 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전해주거라. 많은 상급을 줄 것이라고 전해주거라. 그들이 애통해하고 통회하는 그 마음속에 내가 함께하고 있다고 전해주거라. 전해주거라. 그들이 언제나 통회하고 자복하는 그들의 마음에 내가 그들에게는 자애로운 하나님이라는 것을 전해주거라. 내가 그들의 안식처이며 내가 너희들의 뜨거운 눈물을 보았고 나의 애타는 심정을 전해주기를 원하노라. 네가 전해주기를 원하노라. 어려움을 통과한 자들이기에 내가 너희들을 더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 더 사랑한다고 전해주거라. 나는 너희들의 위로자이고 천금 만금을 줘도 너희들과는 바꾸지 않는, 너희들과는 절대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는, 바꾸지 않는 나의 보화 보석들, 사랑스러운 나의 뜻과 계획 속에 있는 신부들이다. 사랑스러운 나의 뜻과 계획 속에 있는 신부들이다. 이 말씀하셨죠? 너희들이 나를 사랑한다고 열 번을 말해도 내가 다 내가 들었고, 백 번을 말해도 다 들었고, 천 번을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도 내가 다 귀담아 들은 나의 어여쁜 신부들이다.
나도 너희들을 사랑한다고 전해주거라. 아주 지고지순한 나의 어여쁜 신부들이다. 내가 그들에게 애통해하는 마음을 주었고 사망 권세를 이길 힘을 주었고 다른 이들이 사슬에 묶여있는 자들이 있으면 그들도 풀어주는 그런 은혜를 그들에게 주었고 남들과 다르게 또 특별한 은혜를 주었고 지고지순한 나의 신부들에게 나의 뜻을 전해서 나의 뜻 한가운데에 바로 서 있게도 해주었다. 그들에게 통해 자복하는 그 은혜도 내가 부어준 하나님이다. 나쁜 이물질이 침범하는 것도 내가 막아준 하나님이다. 이런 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육 일 날 사망 권세들이 이 땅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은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다. 사망 권세들도 이 한국 땅이 나에게 종속된 땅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일본도 벌써 전쟁 준비가 완료되었다 뭐 이런 소문도 들리고 또 푸틴이 시진핑을 또 만난다 또 이런 또 뉴스도 보도도 되고 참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에 이렇게 기도하는 어여쁜 신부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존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한국 땅을 위해서 기도를 다 하고 그렇게 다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를 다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딱 짓고 있는데 새벽에 주신 말씀입니다. 사망 권세들이 이 땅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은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다. 저 같은 경우에는 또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뭐 기습했죠. 기습작전을 벌였죠. 그래서 또 이 한국 땅도 그런 식으로 북한이 하마스처럼 하마스가 또 이스라엘 기습한 것처럼 또 그런 식으로 기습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또 들지요. 그래서 늘 깨어서 기도하지요. 새벽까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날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네요. 이 땅이 환난에 들어가기 직전이라는 것은 그만큼 이 땅이 많이 어두워졌다는 것이고 어둠의 어둠의 세력들도 나의 때가 이르렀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많은 교회들이 그들의 안위만을 위해 달려간다는 것이 나의 마음이 아프기만 하는구나. 어둠의 세력들도 나의 때가 이르렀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어둠의 세력들, 뭐 시진핑, 푸틴, 뭐 김정은 같은 그런 어둠의 세력들도 이젠 바쁘게 움직인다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토요일 날 이스라엘과 하마스와의 전쟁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재난이 시작되기 직전이다. 그래서 상고의 고통이 임한다 라고 알려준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손에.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늘 주시하고 똑바로 바라보고 하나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자기들 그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교회도 자기들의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바쁘게 간다는 거죠. 그게 문제라는 거죠. 지금 그게 문제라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날 주신 말씀을 연결시켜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드물다는 것은 나에 대해 관심을 갖는 자들이 드물다는 것이다. 나에 대해 관심을 두는 자들이 적다는 뜻이다. 한국 땅에 나를 목적 삼아 가는 자들이 많이 있었다면 한국 땅은 이렇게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이다. 그동안 한국 땅에 위험천만한 일이 많이 있었지만 그것을 잘 그동안 넘어온 것은 나의 자녀들의 기도로 잘 넘어올 수 있었던 것이다. 그동안 사망 권세들이 이 한국 땅을 집어삼키기 위해서 발악들을 했지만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었기에 내가 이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사망 권세들이 이 땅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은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다. 이 너희들이 어떤 너희들이냐면 그동안 사망 권세들이 이 한국 땅을 집어삼키기 위해서 발악들을 했지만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었기에 하나님이 성전을 삼고 있는 그런 자들이 있었기에 그리고 늘 깨어 중보하는 그런 자들이 있었기에 나의 어여쁜 신부들, 사랑스러운 신부들이 있었기에 내가 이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이 한국 땅을 사망 권세에 넘어가지 않게 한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었기에 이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지 않았다면 이 한국 땅은 존재 가치가 없는 무의미한 땅이 되었을 것이다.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어야만 이 한국 땅이 존재 가치가 있는 땅이 되는 것이다. 나는 너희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사망 권세들도 너희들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사망 권세도 나의 허락 없이 함부로 너희들을 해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한국 땅이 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 땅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어야만 된다는 뜻이다. 사망 권세들이 이 한국 땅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는 자들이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복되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시월 십육일 날 사망 권세들도 이 한국 땅이 나에게 종속된 땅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다 말씀 주신 것이 다 연결이 되지요. 사망 권세들도 이 한국 땅이 나에게 종속된, 종속, 강력한 것 또는 주가 되는 것에 딸려 있게 되거나 좌우되는 관계에 있게 되다, 이런 뜻입니다. 종속된 땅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한마디로 사망 권세들도 함부로 너희들을 건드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왜 건드릴 수 없냐? 하나님의 성전을 삼고 있다는 거죠. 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거죠. 늘 깨어있는 신부들을 성전을 삼고 계시다는 거죠. 종속되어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사망 권세들도 이 한국 땅이 나에게 종속된 땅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함부로 그래서 이 깨어있는 신부들 때문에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겁니다. 이 한국 땅을. 그래서 사망의 영들도 알아본다는 거죠. 야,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자들이야. 야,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이야. 이렇게 알아본다는 거죠. 전에 주님께서 저에게 이제 눈을 열어서 또 열어서 주시는데 큰 대형교회 목사인데 사탄이 다 보고 있다는 거죠. 사단이 다 보고 있는데 큰 책상이 보이고 또 뒤에 책꽂이에 책이 잔뜩 꽂혀 있습니다. 큰 대형교회 목사인데 주님께서 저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야, 사단이 다 그 사람에 대해서 속속들이 다 알고 있다. 마귀 밥된 자인지 나 하나님께 속해 있는 자인지 다 알고 있다. 큰 대형교회 목사였다는 겁니다. 그때. 그래서 사단들이 늘 주시하고 있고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저 사람은 큰 대형교회 목사인데 야, 사단한테 밥 됐다 야. 다 알고 있다. 밥 됐는지 안 됐는지 다 알고 있다. 그 이런 깨어있는 이런 그리스도의 그 어여쁜 신부들, 예수님의 신부들은 철권 권세가 있습니다. 철권 권세. 이 말의 힘이 있다는 거죠. 말의 힘, 말의 권세가 있다는 거죠. 어둠을 물리칠 수 있는 영의 힘이 있다는 거죠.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겁니다. 사망 권세들도 너희들을, 사망의 영들도 너희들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참 하나님 예수님만 꼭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아무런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사망 권세들이 이 땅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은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 월요일 동영상, 제 동영상 제목이 나를 이끌어가는 나라이든 개인이든 어두움의 장막으로 드리워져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제가 이렇게 또 동영상 제목으로 해서 올려드렸고, 올려드렸고 거기에 조금 코 땡땡에 대해서 조금 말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그게 또 강제 삭제됐다고 이렇게 문자가 왔는데, 어떻게 왔냐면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으로 인한 콘텐츠 삭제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청을 했더니 다시 또 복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코 그 땡땡 조금 이야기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또 강제 삭제가 된 부분이 있었네요. 그래서 야, 또 일주일 동안 또, 또 하늘샘 안에 동영상 못 올리나 했는데 또 다시 복구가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해주셨고, 하늘샘 안 동영상도 참 코땡땡 그 동영상이 강제 삭제된 것이 거진 스무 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켜주셨다는 거죠. 또 여러분들이 중보기도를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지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톱니바퀴처럼 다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이거 사람이 할 수 없지요. 제가 사람의 생각대로 이렇게 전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저는 주신 그대로 전해드린다는 겁니다. 아주 간단 명료하게 이렇게 딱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시는 것을 제가 느끼는 것은 뭐 사람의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지만 물 잔잔한 그 호수 위에 그 물이 착착착 글씨가 착착착 이렇게 기록이 되는 뭐 그런 걸로도 주시고, 아주 잔잔한 그 호수 같은 그런 마음, 그런 평정심에서 하나님께서 쫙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아주 그, 그 주실 때 아주 그 포근함, 그 따뜻함, 아주 사랑이 흘러 넘치는 그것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또 급할 때, 급하게 어떤 것에 대해서 이렇게 기도시키실 때, 기도하라고 딱 주실 때는 눈을 확 열어서 주시죠. 북한이 지금 또 휴전선 쪽에서 또 속 시끄러울 때 그 북한, 그때도 또 눈을 열어서 고속도로 그런 곳으로 이렇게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파란 불빛, 빨간 불빛이 반짝반짝거리는 그걸로 주셨다는 겁니다. 기도하라고 주시는 거죠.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철권 권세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자들은. 제가 신앙생활할 때 저희 교회에 어, 여목사님 어떤 분이 부흥에 오셨는데 저한테 주신 말씀은 다스림을 하나님께서 주실 겁니다. 그때 그 말씀을 해주셨죠. 다스림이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그때 해주셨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다스림을 주셨구나. 제가 그것을 느끼지요. 그리고 그 다스림을 얻기까지는 한마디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이 광야에서 시험을 통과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험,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 훈련 잘 통과해야 되고 그 시험 테스트에서 잘 또 한마디로 시험을 잘 봐서 잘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영역을 넓혀 주신다는 거죠. 영역. 이 뜻은 그릇이, 그 사람의 그릇이 폭이 넓어지면서 거기에 하나님이 영이 가득해 지신다는 거죠. 가득해 지신다는 것은 성령 충만한 그런 사람이 된다는 거죠. 말로 해서 그냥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떤 시험을 주신다는 겁니다. 광야에서. 그 시험을 통과해야 된다는 거죠. 함량 미달이 되면 다시 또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게 또 똑같은 뭐 똑같은 시험이다. 그거보다는 어떤 또 다른 또 테스트가 있죠. 어떤 시험이 떨어졌다. 시험에서 떨어졌다. 그러면 또, 또 다른 시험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시험에 통과해야 또 한 단계 높은 또 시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선진들이 거저 그냥 하루아침에 된 그런 자들이 아니고 그들에게도 주어진 삶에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다 테스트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불, 광야에서 있는 그 불시험을 통과했다는 거죠. 불시험. 불시험을 통과한 자들. 저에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는 불시험을 통과한 자이다. 저는 느끼지요. 그 불시험이 어떤 건지. 그 불시험을 통과할 때 오로지 오직 아주 오직 하나님만 쳐다보고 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자기가 뭐 목사 돼서 자기가 목사가 돼서 자기가 신학해서 사람의 머리로 강단에 서 있는 사람들은 양을 잡아먹는 양의 탈을 쓴 늑대.
삯꾼 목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광야에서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았나, 얼마나 하나님의 다루심에서 그 광야에서 그 시험, 테스트를 통과를 잘했나, 이긴 자가 됐나, 이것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굵직한 어떤 예를 들어서 숙제를 하나 주셨다. 그 숙제를 잘 하면 승리가 주어지는데 그 숙제를 할 때 주어진 숙제에서 어떤 테스트가 또 주어집니다. 거기에서 사람을 바라보고 제대로 똑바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고 통과를 못했다. 그 시험에서 낙방했다. 시험에서 낙방했으면 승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성경 말씀은 무엇이냐? 뭐 성경 말씀은 다 중요한데 가장 또 뭐 중요한 말씀을 뽑자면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이라는 겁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어떤 일을 행할 때 깊이 생각하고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정신을 집중하고 똑바로 깨어 근신하는 그런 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 그 박수치고 칭찬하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그 중요한 시험의 테스트를 통과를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뜻을 아주 중요시하고 늘 아주 하나님 뜻만 받들고 가는 그런 마음의 중심을 딱 보십니다. 하나님 뜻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사람이 깨어있지 못했다. 뭐 말로는 하나님 뜻 뜻 했는데 어떤 시험 테스트에서 깨어있지 못해서 시험에서 낙방했다. 그럼 거기엔 승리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주 집요하시고 아주 예민하시고 예리하시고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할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죠. 아주 주도 면밀하시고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고 그 사람 마음 중심을 다 달아보신다는 거죠. 이긴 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긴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